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미스터 건 게임을 해볼 텐데 그 TV 이름이 알고 보니까 기석TV예요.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니까 그렇게 됐습니다. 하여튼 빨리 해보겠습니다. 저는 짜가 저 되게 못해요. Headshot 따 headshot headshot 또 아슬아슬하게 headshot 또 headsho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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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 headshot 6. 아니 뭐 6746인데 왜 이렇게 못하지? 그냥 몸만 쏘겠습니다. 이제 가슴만 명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headshot 해버렸네. 미안하다. <laughs> 호 따사. 그래. 잠깐만 이것만 깨고 나 지금 하고 있어. 아, 아우. 짜서.
야, 한번 잘 올라가는지 한번 쳐보자.
아, 진짜 타이밍을 잘 맞춰서 찍고 있어. 제 친구가 그 지오멘트님이 자꾸 영화를 보자고. 아우, 짜증나서 정말.
방금
신기하다. 버그인가 봅니다. 잘 모르지만 초보입니다. 전 게임은 다 초보입니다. 무조건. 아, 너 비둘기냐? 비둘기야? 어? 치킨이야? 치킨! 치킨! 치킨 맞네. 또시기 치킨. 뭐야, 이거? 제발, 제발, 제발. M16 카빈. Nice! 한 번도 안 써봐서. 어떨까요? 별로 좋은 건가? 이게 뭐야? 그 연속발처럼 좋은 게 아니네.
야, 우리 TV 안 나온다?
그리고 그 TV냐 유튜브지?
우리 유튜브가 무슨 무슨 TV.
자, 보스까지 왔습니다. 여러분들이, 자, 이게 안 보는 사이에 보스까지 왔습니다. 지금 편집을 해가지고 보스까지. 아, 진짜. 밀짚 모자?
뭐예요, 저거?
아니구나. 뭐야, 저거. 셜록 홈즈야?
그러게요. 안경 쓰고 있는 게 핑크라서 여자 같기도 하고.
뭐죠, 쟤는? 저 우산 같은데, 총? 뭐지? 총칼? 어글가이스야, 이름이.
못생긴 사람의 뜻이야.
누가 모르는데, 그걸?
응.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어글가이스. 아우, 짜. 땅. 땅. 자, 보스를 깼고요. 지금 현재 몇 점이냐? 2387점입니다. 어휴, 진짜. 왜 이렇게 못해?
어? 색깔이 바뀌었네?
헤이샤.
헤드샷.
보스까지 갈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 잠깐만 기다려요. 미디어 그 소리를 껐습니다. 자, 아니. 드디어 보스. 보스, 보스, 보스. 이렇게 누르면
자, 갑니다, 보스. 화이트 존. 권총을 들고 있네요.
희비야, 알아? 이게 오빠 친구들인 거?
개가 짖어대고 있습니다.
제가 들었습니다.
걔 당황한다니까? 아니야, 저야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다쳐, 다쳐. 살살 애기라서.
뭐야, 이게야! 됐고. 아, 지금 2080점 거의 다 생명 거의 다 줄었습니다.
네.
지금 이제 한 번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은데 두 번인가요? 두 번이네요. 자, 깼습니다. 발사! 자, 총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, 제발. AK47, AK47. AK47! 아이.
그래도 보스까지 기다리세요.
곧 돌려드릴게요.
잠깐만. 뭐 개그냐? 옆에서 또 곤충 뭐를 찍고 있는데.
네, 제가.
저는 게임 담당.
오.
보스까지 기다리세요. 보스 나왔네요.
잠깐만요. 저 방송 좀 찍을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금
실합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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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합니까?
네, 3, 2, 4가 죽었어요. 5, 6, 7. 에다가 이 10분에 들고 있는데
아니! 아, 짜증난다. 오늘은 케찹 전을 해보겠습니다. 케찹 전. 인기 있는 게임 케찹들. 근데 그 중에서 그 있잖아요. 그 뭐였지? 나이프 히트는 지금
1번이었고요.
깔려있지가 않기 때문에 한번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개초보입니다. 역시 게임엔 소질이 없는, 예, 아보카도. 역시 아보카도가 아보카도 맛 쿠키가 그리 좋지 않은 것도 그 이유 아닐까요? 아니, 나는 왜 소질이 없는 걸까? 됐고, 이성훈! 너 보고 있냐?
5번인데요. 이거 아래 잠깐 했기 때문에 오늘 갉아먹어.
성훈아! 나 지금 방송 올리고,
3번. 얘가 보시면 여기
성훈이가 내 친구예요. 아니!
원래 여기 갉아먹고 보세요. 여기 갉아먹고 내려오죠. 여기 이렇게 동그란 이렇게 동글 부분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 한국인분이 강아지가.
성훈아? 오, 지금, 아, 이성훈. 아, LG 야구 못하는데. 이성훈은 LG를 좋아해. 이 차도, 어? 이 차도, 아니다. 이 차는 굴착기인데 사실은 두산 거예요. 전 두산 팬이에요. 우휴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아무튼 게임 찍고 있는 겁니다. 자, 마치실게요. 안녕.
오, 짜.
네, 전 유튜브 찍고 왔습니다.
짜. 좀, 오!
어? 아.
어쩐지 오늘 운수가 안 좋더만.
역시
엠버야, 엠버? 응? 로보카 아닌가?
로보카 우리 엠버예요.
로보카 아닌데? 이 가사가 이게 아닌데? 우리의
<laughs> 야, 왜 갑자기 몰라.
뭐야?
나도 안 본지 모르겠어.
그니까 나 어릴 때 엄마가 USB에 저장해가지고 막 엄마 친구 오면 밤에 막 스파게티 먹으면서 틀어주고 그랬는데.
<laughs> 스파게티 맛있겠다. 내가 스파게티 얼마나 좋아하는데.
그 말이 나오냐 지금?
<laughs> 어쨌든 38점. 오. 아.
뭐야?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클라운 게임이 뭐 저 세로 모드 하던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어? 야, 아니,
네, 어쨌든 잘하고 계시고.
나 못하고 있거든 지금.
그러구나. 슬라임은 쉽지 않다.
아니, 나 7이었는데 모바일 배그야?
아. 뭐야, 배그.
오, 한 번 죽었다. 1위 한 적이 한 번 있었는데.
어차피 저희는 배그 안 찍었습니다.
배그 같은 거 안 찍습니다.
네, 우리는 사람들한테 잘 알려지지 않은 게임, 인기 없는 게임을 찍어요.
왜 그러냐면 알리기 위해.
맞아요. 제가 좀 추천할 게임이 있어요.
아, 뭐 유명한 게임도 몇 개 할 거예요. 그래서 얘를
뭘, 라이더나 뭐 그런 거?
라이드 인기 없거든?
아, 유명한 거. 아씨.
뭐야 이거?
쥬라기 월드에서 사료가 엄청 들어오고 있다. 게임.
어, 그래 주라기 월드. 항상 주라기 월드야. 뭐야 이거?
전 쥬라기 월드 주 게임이니까요.
뭐야? 블루스톰? 맞아? 뭐야?
잠깐만 멈춰봐.
왜? 아, 죽었잖아. 광고가 이렇게 많이 나와. 한번 유튜브에서 유튜브를 재생해보도록 할까요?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. 내가 아까 보던 건데 이거. 와파가 잘 안돼서 이거 참나.
뭐야, 블라스티지. 야야야! 야, 나왔어, 나왔어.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뭐가요?
우리 거 있잖아.
네, 저번에 찍었던.
응? 우리가 찍은 거.
소리가 안 나와요, 왜?
아, 소리를.
우리가 이렇게 찍었었나요?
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려?
그러게.
아니,
터보 엔진이랑 스파이시 터보 엔진이랑 퐁퐁입니다. 아니, 저는 트로피가 아직 4천 몇 개밖에 없기 때문에 막 초고수 랭킹 그런 걸 못합니다.
왜 이래?
양해해 주세요.
나도 한번 해봐야겠다.
그리고 저도 출연합니다.
에? <laughs> 뭡니까?
방송 마치세요. 다른 방송 찍어야 되잖아요.
맞습니다.
진짜
안녕히 계세요.